안녕하세요. 자, 보시면은 일공사공공구 지금 음, 저 완구 제품 같은데요. 의뢰인님께서 어, 테스트 해달라고 잠깐 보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는 우리 알씨라이프 판매하고 있는 디세븐 디세븐하고 부품이 거의 같기 때문에 어, 바디 뚜껑 빼놓고요, 안에 엘이디 빼놓고 거의 다 같습니다. 아, 쇼! 쇼 약간 그랬죠. 일사삼공의 쇼 같은데 약간 그랬고, 여기 좀 메탈로 좀 변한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렇죠. 이렇게 가까이 볼까요? 가까이 이렇게 짠, 이렇게 이렇게 한번 굴려보겠습니다. 쇼기, 어우, 쇼기 올 쇼기는 올 쇼기인데요. 그래도 리얼하게 뭐 세게는 아니고 살짝 굴려볼게요. 그리고 조향이 좀 틀어져 있네. 조향, 조향도 살짝 조절 가능하죠. 치즈 잘 나오네. 오케이, 살짝 조정해볼게요. 어, 브레이크 좋아요. 어, 나쁘지 않아요. 약간 밀리긴 하는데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용서할 수 있어요. 일사사공공일하고 비교할 때는 오히려 일사공공이 더 빠른 것 같은데요. 차가 좀 무거운 것 같아요, 조금. 그래도 어, 몬스터답게 엘이디 있고, 이게 미끄러지잖아요. 이게 diff에 오일을 넣거나 아니면 구리스를 넣어야 돼요. 이게 보시면 이게 브레이크 잡을 때 이러면 딱 돌잖아요. 이게 지금 diff가 어, 좀 헛돈다고 할 수 있어요. 헛도는데 보시면 이게, 이게 반대쪽으로 같이 움직일 때 이게 같이 움직이 반대로 움직이잖아요. 이게 좀 오일을 좀 넣어야 돼요. 오일을. 오일을 살짝 넣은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그래도 뻑뻑해요. 살짝, 아니, 살짝 부드러워. 그러니까 좀 더 찐득찐득한 걸 넣어야 돼요. diff 오일이라고 그러죠. 어우, 또, 또, 훅 들어가, 훅 들어가죠. 그래도 코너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양호한 편입니다. 코너가 뻣뻣하지 않으니까 다행이네요. <laughs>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, 오른쪽. 약간 한 박자가 느리죠? 보세요. 그렇죠. 근데 여러분들 일대 이 사이즈 중에서 완구를 아시할 때 약간 이렇게 한 박자 느린 건 어쩔 수 없어요. 보세요. 이 정도는 양호, 이, 이 정도는 양호합니다. 이 정도는. 이 정도는 인간적으로 양호해요. 그렇죠. 이 정도는 양호한 편이에요. 팍팍 치고 나는 것도 있지만 윌리를 하려면 윌리 바가 필요한데 윌리 바 진짜 안 꼈거든요. 어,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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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 좋아요. 오.